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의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진우리에 위치한 정말 괜찮은 신축빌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분양가 같은 경우는 준공 전 대출 감정 중으로 유선 문의 주시면 안내가 가능한데, 기준층 같은 경우는 담보로만 전액 대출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실입주금이 한 푼도 없으신 분도 이 집의 집주인이 되실 수 있다는 말이죠. 복층 같은 경우에는 실입주금이 한 5천 정도 필요한데 복층도 세세하게 한번 찝어 드릴 테니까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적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기준층은 전용 면적 한 20평 정도로 실사용 면적 한 32평 정도를 사용할 수 있고요. 복층 같은 경우에는 실사용 면적이 45평 정도로 훨씬 더 쾌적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진우리에 대해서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진우리 주민으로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곤지암역까지는 자차 한 5분에서 10분 정도면 이동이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도척 IC까지도 자차 5분에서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경강선을 이용해서 판교나 강남으로 나가시는 분들에게도 괜찮고, 도척 IC를 통해서 평택이나 화성, 동탄으로 나가시는 분들에게도 지리적으로 괜찮은 매물이에요. 초등학교는 아쉽지만 도보 통학이 불가해요. 하지만 자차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 통학시키시기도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바로 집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네, 먼저 전실 공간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쪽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고 신발장은 3칸 공간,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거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거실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거실 공간 널따랗게 잘 빠져 있고요. 따뜻한 느낌을 주는데요. 바닥은 광폭 강마루 소재고요. 그 다음에 벽지 같은 경우에는 실크 벽지를 사용했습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보시면 거실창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데요. 남동향으로 나 있어서 채광도 하루 종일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이제 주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일단 식탁 자리, 여기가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4인용에서 6인용 식탁이 들어갈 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일단 비스포크 냉장고를 DP해 놓긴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옵션 사항은 아닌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밑쪽으로는 식기세척기가 있는데 요 타입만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돼 있는 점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볼게요. 요쪽에는 보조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건조기하고 세탁기가 배치되어 있는데 요거는 옵션 사항으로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안방 공간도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이 층고가 높기 때문에 일단 개방감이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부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겠어요? 이쪽이 제가 안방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공간인데요. 시스템장이 다 짜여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옷이 많으신 분들, 수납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제격인 매물이죠. 이쪽으로도 설명할 게 남았는데요. 우리 사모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이렇게 화장대 공간, 화장하실 수 있는 공간, 파우더룸 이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 화장실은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나눠져 있는 구조로 그리 좁지 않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인데요. 사실 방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가구 3종 세트가 들어가기에는 충분한 넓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수납장이 짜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옷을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창이 높게 넓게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을 받기도 굉장히 좋은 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공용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공용욕실에는 이렇게 인테리어 포인트로 건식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 목욕을 시키기 굉장히 좋은 화장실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기준층 모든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갈 거거든요. 복층에서 기준층과 다른 점을 좀 비교하면서 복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층도 괜찮거든요. 따라오시죠. 네, 복층으로 올라왔는데 복층이랑 기준층의 다른 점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복층의 로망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이 보이드형 천장, 이 부분이 개방감을 굉장히 크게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창 기준으로 남동향이라서 채광이 좋은 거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1층과 4층의 차이다 보니까 전망이 굉장히 끝내주거든요. 그리고 아까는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부착돼 있었다면 여기에는 지금 4way, 네 방향에서 나갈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복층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뽑을 수 있는 건 뭐냐면 방이 3개가 다 살아 있습니다. 계단 공간이 이렇게 주방으로 빠져 있기 때문인데요. 이 계단을 통해서 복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복층으로 올라왔거든요. 이 복층 활용성이 정말 끝내줍니다. 먼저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이쪽 공간을 보시면은 제 키가 한 180 정도 되는데 여기는 지금 2m가 넘는 것 같거든요. 층고가 굉장히 우수해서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 위쪽으로는 창이 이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개방성을 좀 더 줄 수 있고 여기에서 환기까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쪽으로 보시면은 하부장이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뭐 예를 들어 캠핑하시거나 낚시하시는 분들은 짐을 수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공간이 끝이 아니고요. 이쪽으로 공간이 이렇게 넓게 더 있는데요. 이쪽은 층고가 살짝 낮긴 하지만 이용하시는 방식에 따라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서 복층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복층 화장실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층고가 잘 나오는 빌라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씻는데 전혀 문제없는 층고를 보여주고요. 이제 나가서 다른 공간도 설명해 볼게요. 이 복층의 장점 중에 하나가 세대 분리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복층이라는 건데요. 보시면 보일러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난방을 끄고 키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숨겨진 공간들이 좀 있는데 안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나 넓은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잔짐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공간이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이쪽으로도 잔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짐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최적의 매물입니다. 이제 테라스 나가서 테라스 어떠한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테라스로 나와봤는데요. 테라스에서 보이는 전망이 참 끝내줍니다. 이쪽 뒤쪽으로 지금 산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테라스에 앉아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테라스에서 충분히 바베큐 파티나 술 한잔 먹기도 가능하거든요. 편안한 소파 두시고 독서하셔도 되고요. 사용하기 나름인 멋진 테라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상으로 내부는 다 보여드렸고 이제 외부로 이동해서 주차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외부로 나왔습니다. 단지가 평지에 입지해 있거든요. 이쪽으로는 주차 4대 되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까지 합치시면 1.5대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상으로 진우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모든 설명 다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진우리에 위치한 가격이 정말 깡패인 신축빌라 보여드렸고요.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셨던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성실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